Ready to torch.
얘가 이 층으로 올라갔대요.
이거 막아놨어요.
Activating drone.
이거에 알리. 그거 뭐예요? 깨놓은 거예요?
경호실 비질 있다. 경호실 비질 있어요.
나 올라갈게요. 봐줘요.
씨포 하나 뺐어요.
경호실에 비질 있는 거 같은데?
네, 있어요, 있어요.
Reloading on ammo.
있다, 있다.
얘네 발키리 있나?
경호실 있어.
비질 컷, 비질 컷.
Nice.
Nice, 비질 것.
아직도 있어? 아니지. 이제 크리지 경호실.
네, 경호실 틀일 거예요.
미라 거울 있어가지고.
한 개?
You located a bomb.
이게 예거였어요.
벙커 쪽에 둘.
저 경호실 들어갈게요.
이거 나오는 거 봐줄래, 주징아?
확인. 보고 있어요.
아!
아, 씨. 아까 못 잡았어.
아!
아, 죄송.
괜찮아, 괜찮아.
아, 빡치네.
오치 버, 오치 사이트 복도 조심. 돈다 돈다. 이거 경호실 조심.
Flashbang out.
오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Red ping 지금 쏴 쏴 쏴 쏴 쏴.
Nice. 어떻게 드론을 보고 있네, 병신.
미라 거울대 미라 있어요.
쪽방 미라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Must recover the defuser.
사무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다 반피인데. 네, 반피예요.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씨포.
Last 미라, 쪽방! Last 미라 쪽방이었어.
잠시만, 나 피가 너무 없다. 나 드론 살아있음.
드론, 드론.
Hostile contact. Torch is hot.
쪽방이에요, 쪽방.
잠깐만.
좀 깨졌고.
fifteen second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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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ten seconds.
Nice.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어.
프로스트, 예거. 기억자, 복도. 다시 들어갔고요.
Nice.
카베 잡으러 갑시다, 카베. Nice.
님들 저랑 같이 작업 퍼실?
담배 없고. 브이아이피도 없어.
You located a bomb.
에코 있어요, 에코 있어요, 에코 있어요.
내 드론 굴려줄게.
You located a bomb.
여기 에코, red ping.
아, 고독. 빨개 있어요. 빨개 리전, 빨개.
아, 뭐야, 아까 보였네.
Swapping!
에코 씨.
빨개 리전.
잠깐만요. 천체 천체에 하나 있네.
Bomb has been located. Op four last stop standing.
리전 컷. Last 천체?
다운.
Op four.
어디 창? 피아노?
와, 이 새끼. 이 새끼 뭐지, 진짜. Smoke. 주방.
이 층에 뭐 있다. Trap 뚫어놨거든.
여기서 계속 나왔다 들어갔다 해요.
아, 짜증난다, 씨.
와, trap 뚫려 있어. 이 층에.
네, 이 층에 뭐 있어. 다 뚫려 있거든.
아니, 아!
깜짝이야.
떨어졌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여기서 뛰어내렸네.
캅칸 있다. 왜 캅칸? 이 층.
무기고 쪽에서 지하 세탁실 계단 보거든요. 뚫어야지.
캅칸 지금 아이방. 어, 씨발.
You have located a bomb.
지금 서... 설할래?
오케이.
아 진짜 타이밍.
Op four last stop standing.
밴디 last 뒤 머리 미라골.
오우 씨발 딸피.
Bomb has been located.
어디요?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딸피 딸피 초딸피 아직도 있어. <laughs>
Op four. Possession.
카칸 씨발 또 어디로 갈라나?
회관에서 막, 마지막으로 바꿔.
The defuser is now secured.
일단 이 층 큰 방 clear, 아이방 clear, 작은 방도 clear. 이 층 무기고 들어가요.
Torch ready to go.
Clear.
어, 그 앞에 앞에. 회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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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지 회관 못지.
회관 못지.
아, 다 큰 타.
회관 들어간 거에 카판 달려있어.
You have located a bomb.
회관에 카판 달려있고. 회관에 뭐 없어. 지금 뺐다. 회관 clear. 이 층, 이 층 조심. 회관. 자리.
카칸 다운.
이거 뭐지?
설하러 가야지.
One op four remaining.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이,
오 동구이 김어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또 있는 줄 몰랐지.
Torch is hot.
여기 일렬로 뚫어준다.
You located a bomb.
네? 잠깐만요, 형님. 타 죽으라.
없는데 거기 아무것도?
잠시만요. 이거 일 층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어, 테라스 국방 하나.
Torch is hot.
방 김었지.
국방 하나.
B. B에 둘. 국민 자리에 룩이요. 예거도.
떠마 붙여라.
국방에 리, 리전.
국방 리전.
일 층 식당 쪽 일단 안 보여요.
이거 중앙계단 쪽에 있거든.
중앙 빠졌어요.
노래방에
택배, 택배방, 택배방.
국방, 국방 하나.
중계 있구만 뭘.
없어요, 중계 없어요. 아, 이, 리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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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전. 국방에서, 국방에서 나왔어요. Nice.
오, 나 밑으로 떨어졌어.
국방, 기생방.
택배방에 뭐가 있었던지 잘 모르겠는데 잘.
사이트 먹었어요.
Remaining.
Last 다과실.
기생방.
저기 있네.
Last 다과실.
잠깐만요. Droning 좀 할게요.
기생방, 기생방, 기생방이야, 기생방, 어, 기생방이야.
아,
기생방 red ping.
디퓨저 해소해. 아, 저 기생방 안에 있어.
들어와야 돼.
나왔다. 아.
나왔어, 나왔어.
서마 서마 나와요.
와, 나왔어, 나왔어.
Down to one friendly. Ten seconds left.
써마 뚫은 곳이라.
Five seconds left.
아, 맞았는데 방금?
Defuser
와, nice!
Nice!
와, eliminated.
에코 지금 저기 어 그래. 중계 쪽에 있어. 저기 있어. 에코 컷.
인계 카베! 오, 오.
Nice.
잡았어요.
자, 해치 뚫읍시다. 여러분,
주방 주방 크랬나?
해치 뚫읍시다.
In position to knock it down.
어.
Knock, knock.
뭐야 이거?
십 퍼센트 안 될 텐데요.
마, 아, 미라 있어요?
마에스트로 어디?
모르겠네. 있네?
미라 있어요?
Bomb has been located.
음, 미라. 미라 거울 안에 있어요. 마에.
아, 미라 다운. 마에.
설하세요.
많이 넘어왔다. 컷.
나이다.
Op four eliminated. Friendly.